안녕하세요. 아마추어 철학자 뉴저지 트럭커 정태문입니다. 네, 오늘은 특별히요, 캐나다 트럭커 한 분의 인터뷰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네, 오늘의 인터뷰 주인공은 임기정 씨입니다. 네, 임기정 씨는요, 40대 중반으로 캐나다에서 특별히 캐나다 UPS에서요, 지금 근무를 하고 계시는데요. 17년차, <laughs> 17년차 트럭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영상을 통해서요, 이제 우리가 캐나다 트럭커의 어떤 그 특징이라 그럴까요? 캐나다 트럭커의 어떤 전반적인 그런 모습과 특별히 또 캐나다 UPS, trucking 회사에서 number one이죠. 가장 큰 회사 UPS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이해를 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다시 한번 이제 제 인터뷰에 응해주신 우리 임기정 씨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또 임기정 씨가 이메일을 공개를 했거든요. 제가 이렇게 넣어드릴 텐데요. 혹시 이제 캐나다에서 트럭 일을 하시는데 관심이 계신 분이나 아니면 캐나다 UPS에 대해서 근무하는데 관심 있는 분들은 이렇게 이메일을 하시면 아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 오늘의 주인공, 오늘의 인터뷰 주인공 임기정 씨를 함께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기정 씨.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저 이제 저의 인터뷰에 임해줘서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이제 한번 시작해보죠.
아, 네,
<laughs>
정말요.
네. 아, 뭐 좀, 뭐, 이제 자기 소개부터 간단하게, 그 뭐, 혹시 뭐, 언제 캐나다에 오셨고, 언제 이제 이렇게 뭐, 제가 뭐 질문은 캐나다에 언제 왔나, 뭐, 이렇게, 특별한 뭐, 이렇게 트럭커가 된 계기가 있는지, 그리고 몇 년 정도 지금 이제 일을 하고 계신지, 그 정도 뭐 해가지고, 가족 관계라든지 뭐, 그 정도만 이렇게 먼저 한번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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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는 1995년도에 캐나다로 이민 왔고요. 그리고 트럭을 시작한 지는 지금 햇수로는 한 16년, 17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어, 네. 와우. <laughs> 이거 오래되셨네요. <laughs> 와, 네네.
아, 트럭을 하게 된 계기는 여기 이제 부모님이 이민 오셔가지고 저기 주유소를 하셨는데요. 그때 이제 저희 주유소에 트럭으로 오시던 손님들이 여러 분 계셨는데 이제 그분들 보면서 예, 이제 그분들은 이제 나무 운반하는 트럭을 하셨는데 거기 이제 그 사람들 보면서 이제 트럭을 하게 생각을 하게 됐고, 이제 트럭을 예, 했습니다.
아, 네네. 네네. 아, 그러시구나.
그러니까 가게 부모님 여기서 이제 가게를 하는 것보다는 트럭 하는 게 더 낫겠다 싶어가지고 그렇게 예, 그렇게 하게 됐습니다.
네네. 아, <laughs> 아니, 그러면 부모님이랑 같이 오신 거예요?
예. 네, 그 95년도에 가족이 다 이제 저희 부모님하고 저하고 동생하고 다 같이 이민을 왔습니다.
아, 아, 그러셨구나. 아이고, 그래도 가족이 같이 와서 다행입니다. 저는 이제 혼자 떨어졌는데, <laughs> 미국에. <laughs> 아, 그러시구나. 네, 그러면 지금 현재 지금 구체적으로 지금 UPS 일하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기정 씨한테 좀 알고 싶은 게 뭐냐 그러면, 기정 씨는 기본적으로 저는 미국 trucker지만 기정 씨는 캐나다 trucker고, 그 다음에 UPS라는 회사에서 일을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캐나다 trucker의 특징하고 UPS의 어떤 베네핏이라 UPS가 어떤 장점이라든지 그런 걸 좀 알고 싶거든요.
네,
그래서 먼저 이제, 현재 지금 하고 계신 일을 갖다가 좀 간단하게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뭐 현재 뭐 일에도 보면 우리가 로컬도 있고 regional도 있고 OTR도 있잖아요. UPS는 당연히 이제 LTL 회사니까 뭐 OTR은 좀 아닌 것 같고, 그 주로 어떻게 하시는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말씀해 주실래요?
네. 아, UPS는 대중적으로 캐나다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일이 있습니다. 한 가지 일은 그냥 회사와 저기 customer들한테 가서 물건을 그 트레일러로 받아오는 일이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다른 하나는 이제 그 물건을 받아온 것들을 분류를 해서 트레일러로 지방과 지방 간의 그 이동을 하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없거든요.
네네. 아, 그렇죠, 그렇죠.
지금 네, 저 지금 저 같은 경우는 center to center를 하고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제가 있는 센터가 이제 Fort Erie International Center라고 해서요.
네네네. 네네.
모든 짐이 미국에서 캐나다로 에서 미국으로 내려가는 그 중간 지점에 라서 그 두 가지 일을 이제 연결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아, 그러면 이제 미국을 주로 이제 뭐 거의 왔다 갔다 하시는 거예요?
예, 미국을 매일 밤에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일도 지금 이제 밤에 일을 시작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어떻게 시작하는 시간은 어떻게 되나요?
예, 지금 제가 시작하는 시간은 저녁 7시 반에 시작해서 아침 6시까지 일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저희 올도미니도 마찬가지인데 저도 이제 P&D 드라이버잖아요. 이제 픽업 이 customer에 가서 픽업을 해가지고 주로 하면 밤에 이제 그걸 갖다가 분류를 해가지고 다른 state나 주로 이제 옮기는 밤에 일하는 야간 드라이버가 있잖아요.
네,
이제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거군요.
네,
이제 그걸 옮겨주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주로 이제 캐나다 물건을 갖다가 미국에 옮기고 이제 국경을 통과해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기본적으로 제가 알기로는 만약에 그런 작업들은 밤에 이렇게 움직이는 작업들은 이제 그 페이를 갖다가 이제 시간당 받는 게 아니고 마일당 받나요? 어떻게 되나요? 저희들은 마일당 받거든요.
아,
그렇게 하는 사람들은.
예, 지금 UPS 같은 경우는 UPS도 마일당 받는 거하고 시간당 받는 경우 두 가지가 있는데 캐나다는 전체적으로 캐나다는 모두 시간당으로만 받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미국에서도 예, 미국에서도 마일당 받는 주가 따로 있고요.
아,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팀 드라이버라고 이제 두 명이서 운전하는 그 슬리퍼 트럭으로 운전하는 그 팀만 마일당, 그다음에 섰을 때는 시간당 두 가지 합해서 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 아, 그래요?
네.
아, 그럼 기본적으로 이제 캐나다에 있는 UPS는 대부분 다 이제 그 시간당 받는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예, 100% 시간당 받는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100%예요? <laughs> 아, 그렇구나.
네.
아, 약간 우리랑 여기 미국이랑 조금 다른 점이네요. 네, 그러면 이왕 말 나온 김에 약간 미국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미국을 이렇게 국경을 통과하는 절차라 그럴까? 또 국경을 만약에 통과하게 되면 뭐 예를 들어서 뭐 특별 수당이라 그럴까? 그런 게 있나요? 아니면 그냥 일반 뭐, 네네,
특별 수당은 없고요. 그 미국으로 넘어갈 때 일단 회사 이름이 되게 큰 것 같습니다. 이제 UPS에서 일한 지 10년이 넘었는데 UPS 들어오고 나서는 국경을 통과할 때 정말 어려운 적이 한 번도 없었고요.
네네. 아, 네네.
예전에 이제 제가 그 이제 그 owner operator 할 때는 정말 와이프랑 한번 같이 넘어가도 디트로이트 border에서 정말 이유 없이 4시간씩 잡아가지고 조사를 한 적이 몇 번씩 있거든요.
아, 그래요? 이거, 그렇구나. 아, 네.
예,
아, 또, 기정 씨가 이전에 owner operator를 하셨어요.
네.
또, <laughs> 그래.
네. <laughs>
아, 나중에 또 그 질문을 드려야 되겠네. 아, 그러시구나. 아, 그래서 이제, 아, 그건 또 중요한 포인트를 지적해 준 것 같네요. 그래서 이제 좀 왔다 갔다 국경에서 특별한 건 없는데 아무래도 회사 이름이랄지 그런 걸 봐서 신속하게 이렇게 처리해야 하는 부분도 있고 또 아닌 부분도 있고 그런 게 좀 있다는 말씀이네요.
네.
그죠?
네, 그게 큰 게 이제 저는 항상 미국 넘어갈 때 그 빈 트레일러를 가지고 이제 버팔로에 갖다 주는데요.
네네.
사실은 미국 넘어갈 때 모든 트럭들이 manifest가 있어야 되거든요. 이 manifest라고 이제 그 서류가 있어야 되는데 유일하게 UPS는 버팔로로 넘어갈 때 저희는 그런 절차 없이 그냥 트레일러 그 license plate 번호하고 트랙터 license plate 번호만 그냥 주고 그냥 통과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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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세계 넘버원 그 trucking 회사에 다니니까 이거 특별한 혜택이 있네요. <laughs> 그런 것 같네.
네, 저는 정말 US Custom Officer가 웃는 모습을 UPS에서 처음 봤습니다. 한 번도 웃어준 적이 없는데 <laughs> 거의 UPS 있고 있을 때는 이렇게 웃으면서 이야기도 잘 해주고 오늘 뭐 바쁘냐 그러고 하도 이제 많이 다니니까 버팔로에는 이제 그 customer이 친구도 생겨가지고 캐나다 놀러 와서 가족들이 저희 집에 놀러도 오고 저희 가족이 미국에 그 집 친구 집에 놀러도 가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네네. 네네. 아, 오, 그래요. 와.
예.
와우, 뭐, 너무, 너무 좋게 잘, 저기, 재밌게 생활하고 있네요. 그러면 이제 자기소개 부분에서, 그러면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트럭을 하시고, 그 조금 전에 뭐, owner operator 하셨다 그랬는데, 그 일의 경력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처음 시작해가지고 이제 요 될 때까지 했던 그 절차, 그 옮겨 다닌 회사라 그럴까요? 어떤 걸 해봤다. 그걸 좀 간단하게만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처음에 이제 면허를 따서는 이제 경험이 없어서 한국분 회사에서 일을 했었고요.
네. 아, 또 그러셨구나. 네네.
네, 근데 이제 또 한국분 회사에서 일을 하면 또 단점이 일단 이렇게 외국분들과는 틀려서 이렇게 연결이 많이 되지 않으니까 일 자체가 그렇게 단가가 별로 높지가 않고 그리고 이제 좋은 일을 많이 못하게 됐더라고요.
네네. 네네네. 그렇죠.
그래가지고 그 처음에는 한국분 회사에서 컴퍼니 드라이버로 시작했다가 그다음에 거기 이제 결혼을 하면서 트럭과 트레일러를 사가지고 일을 했었는데 좀 재미를 많이 못 봐가지고요.
네네. 네네. 네네.
이제 그 외국 회사로 이제 넘어가면서 이제 그 캘리포니아로 왔다 갔다
아, 네네. 그러면 처음에 company drive 할 때는 뭐 시간을 어느 정도 하신 거예요? 한국계 그 사람 밑에서 하는 거는? 대략 한 일,
어, 그때 아마 한 제가 한 8개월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한 1년 정도 하고, 뭐, 그래서 owner operator는 어느 정도 하신 거예요? 기간상 보면?
온 오퍼레이터는 한 3년 넘게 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근데 큰 재미를 못 보셨다. <laughs> 그래서, 그 다음에 어디로 이제 가시게 되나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UPS로 바로 가게 된 겁니다.
아, 그 다음에 UPS 바로 들어간 거예요? 예.
네.
그 UPS도 뭐 특별한 정보라든지 어떤 거는 뭐 그런 게 있나요? 아니면 또 뭐 그냥 어떻게 하다가 들어가시게 된 거예요?
아, 예, 낙하산이라 그러죠. 이제 저희 부모님이 가게를 하셨는데요.
<laughs> 낙하산.
<laughs> 네.
어, 네.
거기에 이제 저희 사장님이 돌아가셨는데, 캐나다 이제 총괄 사장님이 손님이셨는데, 저희 아버지가 일단 물어봤죠.
아, 그래요?
이제 너 UPS에서 좀 높은 것 같은데 우리 아들 좀 일자리 좀 주면 안 되냐 그랬더니 사장님이 흔쾌히 그 아버지 저희 부모님이 이제 한국 사람들의 근면 성실함을 보신 거죠, 사장님이.
<laughs> 네.
그래서 저희 부모님이 매일 가게를 오픈하는 거 이렇게 해갖고 가게를 오픈해서 열고 닫고 하는 걸 보면서 너희 아들도 이렇게 열심히 일하냐고 그래서 아버지가 거짓말 하셨죠.
네네네. 네네.
우리 아들은 나보다 더 열심히 일한다고 하셔가지고 사장님이 이제 바로 예, 인터뷰 인터뷰도 거의 10분 보고 바로 뽑혔죠.
<laughs> 네네. 아, 그래.
네, 그랬습니다.
야, 이거 뭐, international parachute네요. <laughs> 그렇게, 야, 그런 일이 또 있구나. 야, 재밌는 일이 있었네요. 아, 그러시구나. 아, 그래가지고 UPS 들어가서 지금 현재까지 이렇게 일을 하고 계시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10년 조금 넘었습니다.
네, 그러면,
네.
아이고, 오래 하셨네요. 아니, 저보다도 훨씬 오래 하시고, 대선배십니다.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좀 이제, 근데 제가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보통 이제, 이거는 일종의 딴지일 수도 있는데요. 보통 어떤 분들은 본인이 우리가 뭐 제 같은 경우는 이제 American trucker, 미국 trucker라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캐나다 trucker, 어떤 분은 북미 trucker라는 얘기를 쓰더라고요. 근데 북미라는 게 글자 그대로 의미는 미국의 북쪽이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이게 아니 어떤 분이 이렇게 캐나다 trucker를 얘기하는 건지 미국 trucker도 북미 trucker 쓰는 사람도 있긴 있나 그 잘 모르겠는데 뭐 특별히 뭐 그렇게 쓰는 이유가 있는지 아니면 일반적으로 그 캐나다 trucker를 보통 많이 쓰지 않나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 용어에 대해서 저도 가끔씩 헷갈리더라고요.
아, 그게 일단은 그냥 제 생각으로는 캐나다에서 트럭을 해도 짐을 싣고 다 미국을 가지 않습니까?
네네. 네.
뭐 사실은 캐나다 트럭이라고 해도 캐나다에서 생활하는 것보다 미국에서 생활하는 게 더 길거든요, 훨씬요.
아, 미국, 네. 아, 아, 그런 의미에서, 네.
시간을 놓고 보면. 그래서 아마, 예, 그래서 북미 트럭이라고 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설명하니까 제가 이제 make sense 하네요. 이해가 좀 되네요. 아, 처음에 왜 북미라고 그러지? <laughs> 그래서 이게 지금 미국 truck도 북미 truck에 들어가는 건지, 저도 보통 미국, 물론 이제 그 경계선에 있는 border에 있는 그 미국 trucker 중에서도 캐나다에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캐나다에 갈 일이 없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미국 truck를 얘기하고, 그래서 그런 얘기 좀 물어봤고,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이제 이해가 됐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저도 이제 가끔 지금은 뭐 다른 그 truck 동영상 그 유튜브를 잘 보지 않는데 사실은 좀 미안할 수도 있지만 <laughs> 저도 트럭하면서 잘 안 봐지더라고요.
네,
뭐 다 아는 거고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 캐나다 truck 중에 몇 유튜버 중에서 자기 본인들의 이제 그 수입을 얘기하면서 뭐 얼마를 얘기하더라고요. 어떤 경우에는 뭐 작을 수도 있고 어떤 게 많을 수도 있는데, 근데 그게 지금 말씀하시는 게 캐나다 달러로 얘기하는 건지 미국 달러로 얘기하는 건지 그게 좀 헷갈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미국 달러하고 캐나다 달러는 다르잖아요. 그래서 거기 어떻게 됐는지 어느 정도 되는지를 약간 설명해 주시겠어요? 혹시 이렇게 설명할 수 있다 그러면.
제 생각에는 캐나다 트럭커 분들이 이야기하시는 월급은 전부 다 캐나다 달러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도 이제 네, 유튜브를 보면서 이렇게 생각을 했던 부분인데, 어, 캐나다 분들은 전부 다 캐나다 달러 이야기 하시는 것 같고, 미국에서 하시는 분들은 전부 다 미국 달러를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아, 아. 그럼 지금 현재 대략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지, 이제 뭐, 그러니까 저도 뭐, 잠시는, 네, 저도 검색은 잠시 해봤는데, 한국 돈으로 비교를 해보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미국의 1달러가 한국 돈으로 지금 한 1,100원쯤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 정도 한다 그러면, 캐나다 달러는 제 기억에 한 900불 정도, 아, 900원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그 정도 차이로 이해하면 되나요?
네, 그 정도 차이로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 한 30% 차이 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하여튼 간에 그거에 비해서, 그러니까 캐나다에서 10만 불을 번다 이러면 미국으로 따지면 대략 한 8만 불? 70, 30%까지 내려가나요?
네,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예, 한 8만 불 정도?
네, 8만 불 정도. 네, 맞습니다.
아, 그 정도 이제 스럽게 이해하면 된다.
예,
아, 네. 그렇게 저도 이제, 아, 그렇게 헷갈리더라고요.
예,
저도요. 그래서 이제 그럼 제가 여쭈어봤고요. 네. 그러면 이제, 가장 이제 그 일반 뭐, truck를 하시는 분이나 trucker 마찬가지지만 가장 관심 있는 부분이 있죠. 수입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보려고 <laughs> 제가 질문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이제 현재, 네.
예. 아, 네, 예.
현재 본인의 주급을 좀 공개할 수 있나요? 대략 어느 정도 10년 차인데, 10년 차, 그 캐나다 trucker UPS 일하시는 그 trucker가 어느 정도의 급여를 받는지, 주급을 받는지, 이렇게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는지 모르겠네요.
이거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이게 시간, 저희는 시간당 받는 거기 때문에 일주일에 며칠을, 예, 일주일에 며칠을 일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또 주급이 많이 틀려지거든요.
그렇죠. 왔다 갔다 하죠. 그렇지만, 네, 아, 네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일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주 6일을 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2020년부터 지금 그 노조 5년 동안 contract을 회사랑 노조랑 맺은 금액이 그 지금 현재 34불이고요.
네네. 아, 네네.
시간당.
아, 시간당 34불.
그리고 주 6일을 예, 지금 주 6일을 일하게 됐을 경우에는 주 6일째 되는 날이 페이가 더블입니다.
아, 그래요, 또. 와우. 근데 그렇게 회사가 그렇게 하라고 이렇게 그 일이 많은 모양이죠?
예, 그래서 네, 저희는 일은 오버타임은 정말 많이 주는 회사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10년을 넘게 일하면서 한 번도 뭐 시간을 자른다든지 뭐 조금 적게 일했으면 좋겠다고 한 적은 한 번도 없고요.
아, 네네. 네네. 음.
조금 더 일해줄 수 없냐. 지금 우리가 사람을 못 뽑으니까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지금 주 6일 일한 지 벌써 한 2년이 조금 넘었고요.
아, 네네. 와. <laughs> 네네.
팬데믹 시작하면서 거의 항상 매일 지금 주 6일을 하고 있고요. 그 전에도 주 6일을 거의 한 달에 두 번은 했었던 것 같은데 현재 주 6일을 일하게 되면 새 전에 약 2,500불에서 2,800불 정도 받습니다.
네네. 네네.